저희는 그 데이터 방송을 전문적으로 하는 이제 에어코드라는 회사이고요. 그 기존에 뭐 IPTV라든지 아니면 데이터 방송, 양방향 서비스를 지금까지 이제 전문적으로 개발을 해왔고, 그다음에 관련돼서 뭐 T-Commerce나 이런 부분을 이제 개발하는 회사이고요. 근본 전시는 이제 채널 연동형 스마트 TV 서비스 플랫폼을 만드는 과제였고, 거기서는 이제 산업통상자원부하고 그 나이파하고 그다음 스마트 TV 포럼에서 이제 지원을 받아가지고 금방 이제 서비스 플랫폼을 개발을 하였고요. 그래서 이거가 가장 큰 특징은 OHTV라는 규격을 통해서 스마트 TV에서 양방향 서비스를 제공하는 건데, 가장 크게는 이제 기존에는 어떤 IPTV나 이런 가입자를 받아서 그 가입을 한 이후에 그 다음에 어떤 셋탑박스를 받아서 양방향 서비스가 제공이 됐다면은, 이거는 이제 그게 없이 바로 그 방송국에서 그 TV로 바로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어떤 VOD 다시 보기라든지 쇼핑, 뭐 어떤 뭐 광고라든지 이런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이제 개발한 과제가 되겠고요. 예.